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청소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거기 구석구석까지 해. 어이구, 깨끗하네. 아유, 깨끗하게 하네. 어이구까지, 구석까지. 아유, 잘한다. 그래, 더 구석구석이 꼼꼼하게 해. 어, 그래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이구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어, 그래, 그래. 어이, 잘한다. 또 해석해. 해석해라. 한 군데 마지막 일어나 안방도 하고, 저 화장실도 하고, 어? 저 복도도 하고. 태호야, 벌써 끝났어? 응? 태호야. 아바. 아바. 엄마. 엄마 해봐. 태호야. 엄마. 또 청소, 어우, 또 갑자기 또 청소하고 싶어졌어. 어우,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잘한다. 어우, 어우, 어우. 이제 갖다 놔. 청소 끝났어? 청소 끝났어. 갖다 놔. 오. 아이고, 태호야. 때리 부쉈노? <laughs>